엑스칼리버 야생.
엑스칼리버.
있어, 여기 있네. 잠깐만.
내가 알려던 건데.
와, 야생 시작이다. 뭐 벌써 시작이네, 세계.
와,
어, 아파요.
깜짝아.
그냥 한 대 때리기.
내가 깜짝
아, 이 행복 야생이지. 아, 행복하다.
나무, 나무가 사르르 녹아.
에?
아, 소가 어디 있을까나. 엑스칼리버의 위력을 보여줘야 되는데, 이거. 소, 소, 어디 있나, 소. 어, 멸종이.
안 캐네. 와, 이거 아닌 것 같아. 야, 사탕수수도 이거 약팔검으로 캐서 많이 나오면 좋겠다.
떴다.
철.
좀비 잡았는데 철 떴어요.
어, 석탄 이렇게 많이 피, 어.
네, 석탄을 캤는데 엄청 나왔어?
아니, 석탄 아무 생각 없이 한 덩이 다 캘라고 했어.
하나만 캐도 충분한데.
응, 그러니까.
좀비, 고기,
난 닭고기 따윈 쳐다보지도 않는다. 돼지고기 따윈 쳐다보지도 않는다.
소고기.
역시 깜짝아.
우와, 깜짝아.
응, 뭐 따라쟁이야? 어, 뭐야, 저기 참치다.
야, 아니, 화공을 보니까 나도 같이 놀래.
와. <laughs> 미친.
많이 이상한 거 개많이죠?
그러니까. 신속의 물약을 줬어. 이거는 좀 고마울지도. 먹어야지.
여기, 그거 있다. 동굴. 동굴 필요 없는데. 오! 폭죽 재료를 내놔라.
근데, 어, 어, 루인드다.
<laughs>
루인드는 못 찾지. 우와!
어,
바로 옆에 하이나 나왔어. 와, 소 찾았다. 뭐야, 너는?
그러면,
내 뒤에서 뭐, creeper 타징되는 소리를 들어.
<laughs> 정확해. 어?
우와, 깜짝.
어, 금이 이다. 아, 뭐야.
뭐 아이템 속세?
와우. 야, 용암포 찾았다.
다이아, 뭐니?
아이.
없고. 아, 미친 친구?
어, 바스티온이다, 야. 헐.
바스티온을 지금 봤어?
어, 지금 봤어. 나 바스티온 터는 법 그딴 거 몰라. 어, 여기는 상자가 대놓고 있잖아. 와우, 수선. 와우. 아,